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에 관한 최신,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흥분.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동원과 그의 매니저, 그리고 매니저 어머니와의 따뜻하면서도 재미있는 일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슈로 떠오른 사건은 바로 정동원의 집 앞에 매니저의 어머니가 커다란 두 가방을 들고 나타난 장면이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매니저의 어머니가 갑자기 찾아와 왜 내 아들을 해고하라는 소리를 했니? 라고 정동원에게 따지며 시작되었습니다. 사실은 이 말은 농담이었지만 그 속에는 매니저 어머니의 정동원에 대한 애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동원의 매니저는 그와 일 년 이상 함께 살며 매일 같이 생활을 하다 보니 본인의 집에 가서 부모님을 방문할 시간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니저 어머니는 아들을 직접 보러 가기보다는 주로 집에서 직접 만든 반찬을 보내주며 아들과 정동원을 챙겼다고 합니다. 매니저는 어머니가 항상 김치, 장아찌, 불고기 같은 반찬을 잔뜩 싸서 보내준다며 웃으며 이야기했습니다. 정동원도 이에 보답하기 위해 매니저 어머니에게 브랜드 코트, 명품 장갑, 건강 보조제 등을 자주 선물했습니다. 그는 매니저 어머니가 저를 너무 잘 챙겨주셔서 저도 고마운 마음에 작은 선물을 준비했다고 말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매니저는 어머니가 제 휴대전화에 정동원을 멋진 국민 손자라고 저장해 두셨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어서 어머니께서 가끔 저보다 정동원을 더 챙겨주셔서 농담으로 질투를 느낀다고 말할 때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매니저 어머니는 정동원이 패스트푸드를 자주 먹는 것을 보고 크게 걱정했다고 합니다. 바쁜 스케줄 때문에 저녁을 챙길 시간이 없는 날이 많아 정동원과 매니저는 종종 패스트푸드로 끼니를 때웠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매니저 어머니가 정동원의 집을 방문했을 때 부엌에 패스트푸드 포장지들이 가득 쌓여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녀는 이 아이가 이렇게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어도 되겠? 냉장고에 신선한 음식이 하나도 없잖아 라며 화를 냈습니다. 이에 매니저는 스케줄이 너무 바빠서 패스트푸드로 때우는 경우가 많았다고 해명했지만 어머니는 그럼 당장 정동원 해고해 라며 농담 섞인 꾸중을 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방송에서 공개되자마자 많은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주었습니다. 이어서 방영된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는 정동원과 매니저의 일상적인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방송에서는 정동원이 경남 하동에서 서울로 올라와 혼자 생활하게 된 배경이 설명되었습니다. 당시 정동원은 아직 열다섯 살에 불과했고 보호자가 필요한 나이였기 때문에 매니저가 함께 생활하며 보호자의 역할을 맡았던 것입니다.
팬들은 이런 매니저의 역할을 보고 생활 매니저라고 부르며 응원을 보냈습니다. 아침이 되자 매니저는 정동원을 깨우기 위해 여러 번 시도했지만 잠에서 깨지 못하는 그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습니다. 매니저는 인터뷰에서 동원이가 새벽까지 연습하고 촬영을 하느라 아침에 일어나기 정말 힘들어한다. 신곡 활동에 드라마 촬영, 예능 출연, 그리고 학교 생활까지 병행하고 있다. 아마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바쁜 열다섯 살일 것이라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결국 정동원이 잠에서 깨어났고 매니저와 함께 아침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그날 아침 메뉴는 매니저 어머니가 보내준 반찬들과 간단한 과일 샐러드였습니다. 매니저는 정동원을 위해 망고를 직접 썰어주며 아침부터 비타민이 필요하니까 이거 먹어라며 챙겨주었습니다. 정동원은 망고를 먹으며 이렇게 아침부터 과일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매니저는 웃으며 나는 씨만 먹을 테니 동원이는 다 먹어라고 농담을 던졌고 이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훈훈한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이후 정동원은 온라인 수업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매니저는 정동원은 현재 격주로 등교하고 있다. 이번 주는 등교하지 않는 주여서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듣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수업을 듣기 싫어하던 정동원은 매니저의 격려 덕분에 끝까지 수업을 마쳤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정동원은 매니저와 함께 설거지 내기를 제안하며 재미있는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내기는 카우캣 타격 게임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치열한 대결을 펼쳤지만 결국 정동원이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설거지를 하기 위해 주방으로 향했지만 매니저에게 다시 한번 내기를 제안했습니다. 이번에는 오락실 하키 게임으로 승부를 가리기로 했습니다. 이번 내기의 벌칙은 설거지와 함께 일주일치 빨래를 걸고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동원은 또다시 패배하고 말았고 매니저는 크게 웃으며 이번 주 빨래는 내가 다 맡긴다 라고 농담을 던졌습니다. 이날 방송은 많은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며 정동원의 매력 넘치는 일상과 자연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꾸밈없는 모습과 매니저와의 끈끈한 케미를 보며 정말 현실 남매 같아 보여서 보기 좋다, 정동원과 매니저의 친밀한 관계가 너무 훈훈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방송 중 정동원이 보여준 재치 있는 농담과 밝은 미소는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주었고 매니저와의 티격태격하는 장면은 자연스러운 형제 같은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매니저는 방송 말미에 정동원을 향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정동원이 이렇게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면서도 항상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잃지 않는 점이 정말 대단합니다.
힘들 법도 한데 오히려 주변 사람들을 먼저 챙기는 모습에 감동을 받습니다. 제가 곁에서 도와줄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의 말은 팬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주었으며 두 사람의 돈독한 관계가 얼마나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정동원은 방송 내내 특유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많은 이들에게 힐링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일상적인 모습은 무대 위의 프로페셔널한 아티스트가 아닌 한층 더 친근하고 다정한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그의 솔직하고 인간적인 매력에 더 큰 애정을 느끼며 정동원의 성장과 변화하는 모습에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며 앞으로도 다양한 방송과 콘텐츠를 통해 더욱 가까이 다가갈 예정입니다. 이번 방송은 팬들에게 정동원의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며 그의 밝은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팬들은 정동원의 자연스러운 모습이 정말 사랑스럽다, 매니저와의 케미는 언제 봐도 훈훈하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앞으로도 두 사람의 더 많은 일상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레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감상을 아래 댓글 섹션에서 나눠주세요. 정동원의 방송에 대한 여러분의 반응과 앞으로 보고 싶은 콘텐츠에 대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이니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